헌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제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기본으로 해서 어, 캔들의 모양과 추세와 패턴들을 살펴서 지금의 가격이, 지금의 모양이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하락할 것인지 그것들을 가늠해 보는 어, 그런 어, 채널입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헌트는 여기에서 지금 보면 일 파가 시작이 됐죠. 여기 이렇게 일 파가 시작이 됐고, 아이고, 일 파가 시작이 됐고, 이게 월봉인데 일 파, 이 파, 그리고 여기 삼 파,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되게 애매하거든요. 여기 A, A파, 지금 조정인 것 같아요. 조정하고 요게 B파일 수도 있고, 얘가 지금 B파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얘도 다 마찬가지로 상승 조정이 될 수도 있거든요. B, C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 지금 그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얘는 조금 어, 요거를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어, 일단 월봉상 양봉 두 개가 떴으니까 얘는 적어도 여기까지는 한번 갈 것 같은데, 여기에 가서는 한번 매도 포지션을 잡아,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여기가 얼마냐면 어, 천칠백구십오 원, 천칠백 원에서 천칠백 원대에서 한번 방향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도 한번 저항을 받을 것 같아요. 요 지점, 요 지점이 얼마냐면 여기, 어, 천사백팔십오 원, 어, 천사백팔십 원, 천사백 원대에서, 어, 천사백 원대에서 한번 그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음, 요건 한번 지금 보시고, 어, 만약에 이번 달에 양봉으로 마감을 한번 한다. 그럼 다음 달에도 양봉 하나가 더 쓸, 쓰지 않을까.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얘가 여기 고점 천삼백사십오 원, 천삼백사십오 원을 일단은 돌파해서 한번 올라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맞고 내려오면 안 되니까. 어, 한번 이렇게 장기적으로는 일단 가장 시급한 건 천삼백사십오 원을 돌파해서 올라가면 좋고, 그 다음에 천사백 원은 어, 얘가 한번 저항 구간이 올 수 있을 것 같고, 천칠백 원은 어, 매도가가 되지 않을까, 목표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헌트는 일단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주봉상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상, 음, 지금 요렇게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조정이 되고 있다면 얘도, 어, 헌트는 여기까지는 갈 것 같아요. 여기 천팔백, 팔, 천팔백 원대는 한번 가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요렇게 얘가 요렇게 지금 천장에서 계속 여기가 천장이거든요. 여기가 천장으로 보여져요. 요, 요 위치가. 그러니까 조금 낮게 보면 이제 한 요, 요쯤 되겠죠. 요 위치가 천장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요때 한 번, 두 번, 요때 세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네 번씩이나 한번 터치를 하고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얘가 여기가, 음, 얘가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지지가 되고 있잖아요. 여기, 여기도 이렇고 이렇게 지지가 되고 있으니까, 어, 요, 요 라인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얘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요게 지지가 되면 얘는 아마 한번 여기까지 천팔백 원대, 천칠백 원대 여기까지는 한번 보러 가는 차트로 보여집니다. 이게 주봉상 딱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 조금 길게 가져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봉상 이렇게 여러 차례 지금 한 달, 두 달, 예, 몇 달을 주기로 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얘는 헌트는 지금 이백사십일 선 위에 있죠. 예, 요때 한번 세게, 아, 얘가 이때 한번 세게 한번 올라왔구나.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때, 요때 이월 달이네요. 이월 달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한번 딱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여기까지는 최소 여기까지는 보러 가는 겁니다. 지금 얘는 최소 여기까지는 보러 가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가 얼마냐면, 예, 맞네요. 천칠백 원. 얘는 천칠백 원까지는 어, 갈 수 있는 차트예요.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 얘는 그래서 천칠백 원까지는 갈 수 있는 차트인데 지금 얘가 왜 여기서 지금 눌리고 있냐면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고점, 여기 고점에서 딱 눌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돼요. 지금 이게 어, 얼마냐면 천삼백사십오 원. 아까 말씀드렸죠? 천삼백사십오 원. 여기가 지금 저항대예요. 천삼백사십오 원을 얘를 반드시 돌파해서 지지를 받는 걸 봐야 돼요. 지금 오늘 지금 음봉이 떴는데 이게 오늘 여기가 음봉이 떴죠. 여기, 여기 보면 어, 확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여기가 음, 여기 음봉이 떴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여기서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크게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이렇게 크게 보면 이렇게 해서 한번 눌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천삼백사십오 원을 양봉으로만 돌파하거나 지금 음봉이 떴어요. 오늘 음봉이 떴으니까 그러면 조정을 좀 받겠죠. 좀 파동상 그래 보여요. 얘가 지금 여기서 일 파가 시작이 됐으니까. 근데 여기 워낙 이렇게 됐으니까 어, 이렇게 치고 내려왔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일, 이, 삼, 지금 사 파 조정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이제 지금 이게 오 파가 시작된 건데 이 오 파가 여기까지 올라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는 한번 단기적으로 여기, 여기가 여기 한번 눌렸다가 오일선 밑으로 깨지 않고 내려오면은 어, 그렇게 길게 조정은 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오일선을 지켜주면서 여기서 조정을 받다가 천삼백사십오 원을 다시 돌파해서 지지하면 얘는 천칠백 원대까지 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헌트는 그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